요즘 장이 정말 좋지 않습니다. 주식이나 코인은 말할 것도 없고 이제 부동산도 하락할 기미를 보이고 있는데 이틀 전에는 나스닥이 올라줬다가 어제만 해도 나스닥이 급락을 해줬죠. 그리고 어제는 코스피가 올랐다가 장 마감할 때는 다 상승분을 반납을 했었고 그 덕분에 오늘은 그나마 조금 선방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런 과정에서 사람들 돈을 많이 잃어서 날이 서 있고 또 그런 사람들은 놀리는 사람들도 있어서 서로 많이 싸우고도 있습니다. 부동산 게시판이건 주식 게시판이건 코인 쪽으로 들어가건 그냥 서로 폭등이들과 폭락이들이 싸우고 있는 거죠. 제가 올린 유튜브 영상에도 하락을 비웃는 사람들, 놀리는 사람들이 있어서 댓글을 몇 개 지운 것도 있습니다. 그만큼 그 얘기는 2020년 이후로 부동산, 주식, 코인 할 거 없이 모든 분야가 다 올라오고 그거를 배 아파했던 사람들이 있는 거고 또 그 과정에서 잘난 척했던 사람들이 있는 거고 반대로 지금은 부동산, 주식, 코인 할 것 없이 다 떨어지고 있으니까 이제 그때 잘난 척하던 사람들이 날이 서 있는 거고 그때 비웃음을 당했던 사람들이 오히려 공격을 하고 있는 거죠. 그런데 저는 이런 상황이 좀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폭등이들이나 폭락이들이 서로 지금 싸워야 될 시기가 아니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댓글을 보면 간단하죠. 영끌했던 사람들은 꽃이다 라는 댓글과 집 없는 거지들 지금 못된 신부보라는 댓글로 서로 나눠서 싸우고 있는 겁니다. 근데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듯이 꼭 없이 사는 사람들끼리 돕지 않고 서로 시기하고 싸우고 있는 겁니다. 지금 이런 장에서 승리자라고 한다면 작년까지 자산을 엄청나게 불렸다가 지금 현금화를 해둔 사람들 또는 이런 하락장에도 아무리 자산이 빠져도 전혀 데미지가 없는 초갑부들, 이런 사람들만이 승리자인 거지 영끌충들이나 집 없는 사람들은 승리자가 아닌 거죠. 일단 영끌이들은 왜 영끌이 됐을까요? 문재인 정부 들어와서 집값이 많이 뛰었습니다. 16년 이후로 집값이 많이 뛰었고 18년에도 한번 뛰었고 20년, 21년에도 뛰었습니다. 이걸 지켜보고 이걸 지켜보고 이걸 지켜보다가 도저히 안 될 것 같아서 더 이상 오르면 내 집 마련 하나 못할 것 같아서 겁먹고서 영끌이가 된 거죠. 바꿔 말하면 이 사람들은 내 집을 못 가질까봐 그런 걱정에 없이 사는 사람이 무리해서 집을 산 겁니다. 그럼 무주택자들, 작년까지 무주택자들이 벼락거지가 됐는데 이 사람들은 왜 벼락거지가 됐을까요? 영끌이들은 이 상황에서 내 집 마련을 못할까봐 겁먹고 집을 산 거고, 무주택 벼락거지들은 이런 상황에서 혹시라도 고점에 상투 잡을까봐 그러면 다시는 자산을 회복하지 못할 정도로 자산이 넉넉하지 않았기 때문에 무주택자로 남아있는 겁니다. 결국에는 영끌이건 무주택자건 결국 없이 살고 서민들이라는 얘기인 거죠. 바꿔 말하면 이런 갑부들이 아닌데 왜 없이 사는 사람들끼리 돕지 않고 서로 싸우고 있느냐, 이게 전 답답하다는 겁니다. 저는 제 유튜브의 모토가 이거죠. 평범한 사람이, 저나 여러분 같은 평범한 사람이 모두가 다 돈 걱정 없이 사는 게 제 유튜브 채널의 모토죠.
그런데 왜 우리끼리 싸우고 있는 겁니까? 왜 우리들끼리 싸우고 있냐, 이게 전 답답하다는 거죠. 영끌이들이 돈을 많이 벌어봤자 과연 얼마나 많이 벌었고 무주택자들이 지금 돈이 없다 해봤자 인생 다 산 것도 아닌데 왜 서로 싸우고 있는 거냐는 이게 답답하다는 겁니다. 그냥 자강두천이죠. 만약에 부자들이 이런 상황을 본다면 영끌이들과 무주택자들이 서로 싸우는 걸 보고 있다면 얼마나 우습고 가짠게 보이겠습니까? 이런 시간에 우리가 좀 더 자살 방법을 찾고 노력해야 되지 않냐 하는 게 저의 결론인 거죠. 그리고 저는 정말 가난하게 살아봤습니다. 정말 남부럽지 않게 가난하게 살아봤습니다. 저의 동나이대 사람들 중에서 가난했던 정도로는 상위 1% 이상이 들어갈 겁니다. 아버지는 장애가 있으셨고 할머니는 생활보호 대상자셨고 어머니는 치과 갈 돈이 없어서 고구마 먹다가 이빨이 빠진 적도 있습니다. 그런 정도로 저는 엄청나게 가난하게 살아봤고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누가 영끌을 했네, 누가 무주택자네 이러면서 싸우는 게 이해가 안 됩니다. 지금 당장 내가 잘 사는 게 중요하고 내가 돈 버는 게 중요한데 서로 싸우고 댓글 달고 꽃이다, 그러지 마라, 심보가 못됐다 이런 얘기할 타이밍이 아니라는 거죠. 정말 돈이 없어 보고 가난을 절실하게 겪어본 저로서는 지금 이런 시간에도 내가 어떻게 하면 돈을 불릴지를 고민하는 게 맞다라는 판단을 내리는 겁니다. 제가 몇 번이나 말씀드렸죠. 우리가 2030년까지 꾸준히 투자만 해주면 부자가 될 수 있다고요. 이런 하락장은 2008년에도 왔었고 당연히 IMF 때도 왔었죠. 이런 하락장은 결국엔 또 지나가는 것들입니다. 이런 하락장이 그냥 잘 버텨주고 하락장이 끝나고 이제 반등장이 오면 그때 우리 계획대로 투자만 꾸준히 해주면 되는 겁니다. 2G가 있었고 그 다음 3G, 4G로 갔었고 그 다음 5G가 있었고 2030년까지 6G가 오겠죠. 6G가 완벽하게 정착이 된다면 그 시대가 오면은 당연히 우리는 미리 6G에 투자를 해야 되는 겁니다. 여기 하나 있고요. 그럼 6G가 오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제가 메타버스랑 자율주행 시대가 완벽하게 도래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지금 현재 메타버스랑 자율주행은 완전 초입 단계고요. 6G가 완벽하게 갖춰져야지만 우리가 생각하는 그 이상적인 메타버스와 자율주행 시대가 오는 겁니다. 그러면 하락장이 끝나고 났을 때 메타버스와 자율주행을 슬슬 모으면 되겠죠. 그리고 우리가 생각하는 메타버스 시대가 오면 어떻게 될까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어떤 가상의 메타버스 공간에서 만나서 미국에 있는 친구와 제가 만약 만났는데 그 친구가 피자가 먹고 싶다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면 저는 그 가상 공간에서 사용되는 코인을 가지고 피자를 주문해 주는 겁니다. 그러면 오프라인에서 실제로 그 미국인 친구에게 피자가 배달이 되는 거죠. 그리고 이거는 이미 구현된 기술이고요. 도미노 피자가 하고 있는 거고요. 그럼 메타버스 시대가 오면 당연히 더욱더 코인이나 NFT는 발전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물론 지금 사용하는 우리의 코인이 없어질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 더 발전할 수도 있는 거고 어쨌든 코인이나 NFT 자체가 없어지진 않는다는 거죠. 그러면 6G가 하나, 메타버스가 둘, 자율주행이 셋, 코인이 4개, NFT가 5개가 오는 거고, 문재인 정부 이후에 윤석열 정부 들어서면서 태양광이 죽고 원전이 살아났던 것처럼 만약에 또 윤석열 정부가 죽고 또 다른 민주당 정부가 생긴다면 그때는 정권 테마에 맞춰서 투자를 하면 되는 거죠. 그러면 벌써 여섯 번째 먹거리가 나오는 거고, 그리고 만약에 전염병이 돌면은 코로나가 처음 시작했을 때 미국 마스크 주식이 일주일 만에 20배가 뛰었던 것처럼 또 다른 전염병이 돈다. 코로나급의 전염병이 또 생긴다. 2030년까지. 그럼 그때 그거에 맞춰서 투자를 한다면 또 20배 정도 먹는 먹거리가 생기는 거죠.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의 먹거리를 찾은 겁니다. 이거 플러스 제가 아직 안 푼 꿀통이 하나 더 있으니까 그것만 해도 총 8개의 꿀통이 있는 거죠. 그럼 2030년까지 하락장이 끝나주고 우리가 자산을 모아가면서 이 타이밍에 맞춰서 투자만 꾸준히 해준다면 최소 10배 이상을 먹여줄 굵직굵직한 먹거리들이 8개가 있는 겁니다. 지금 현재 찾은 것만요. 그러면 우리는 당연히 자산을 더 불릴 수 있는 거겠죠. 물론 이런 방법 쓴다 그래서 우리가 뭐 몇십억 몇백억 간다고 장담은 못합니다. 갈 수도 있고 못 갈 수도 있겠죠. 하지만 이런 테마에 맞춰서 꾸준히 투자만 해준다면 최소한 돈 걱정 없는 삶을 살 수 있다는 얘기를 드리는 거죠. 그럼 결론입니다. 지금 같은 하락장에서 뭐 영끌이들이 속상해할 필요도 없는 거고, 지금 같은 하락장에서 영끌이들은 놀릴 필요도 없는 겁니다. 내가 영끌이건 아니건 또 내가 무주택자가 아니건 그런 게 중요한 게 아닌 거죠. 또 남이 돈을 벌건 말건 그런 것도 중요한 게 아닌 겁니다. 문제는 내가 돈을 벌어야 되는 거고 내 포지션이 지금 어떻게 되느냐, 그게 중요한 거죠. 그러니까 부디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본인이 영끌이라도 또는 본인이 무주택자라도 그런 거 신경 쓰지 마시고, 바꿔 말해서 폭등이건 폭락이건 그런 거 신경 쓰지 마시고 어떻게 하면 내가 돈을 벌 수 있을지만 고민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즐거운 불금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